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놓은 감사드립니다. 자, 드디어 찾았습니다. SM3를 찾았다는 게 아니라 이 세 번째로 확인한 SM3가 손님에게 추천드리기에 너무 좋은 상태라서 드디어 찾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차량을 제가 봤는데 상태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첫 번째 차량과 두 번째 차량 상태를 영상으로 간단하게 만나보시죠.
자, 첫 번째 봤던 SM3입니다. 미션 뒤쪽에 지금 촬영 중이고요. 미션 뒤쪽에도 누유가 있었지만 특히 엔진 헤드 부위에도 이렇게 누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엔진 헤드뿐만 아니라 옆에 프론트 케이스까지도 누유가 발생되고 있었고, 이게 쇼바인데 쇼바가 터져 있었습니다. 운전석 쇼바뿐만 아니라 조수석 쇼바도 같이 터져 있었기 때문에 쇼바 교체 비용만 한 30만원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뒤쪽 쇼바는 터지지 않았고 뒤에 타이어도 괜찮았습니다. 뒤쪽에는 뭐 크게 볼 건 없었거든요. 근데 전반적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출가스 장치를 점검해 주세요라는 경고등이 떠 있었는데 요거 수리도 만만치 않아요. 잘못하면 미션까지도 문제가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첫 번째 차량은 포기하고 두 번째 차량으로 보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 확인할 SM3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가 너무 험하네요. 단차가 굉장히 심하죠. 수리 흔적도 있고요. 앞 타이어는 거의 다 됐습니다. 타이어 교체가 필요하고, 앞문과 뒷문의 색상 차이가 보이시나요? 어둡고 밝고, 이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색상 차이가 있는데 또 특이한 색상 차이가 그라데이션 색상 차이입니다. 아래쪽은 밝고 <laughs> 위쪽은 또 어두워요. 예, 같은 판인데 이렇게 색상 차이가 있고, 아마 저렴하게 판매하기 위해서 이런 데는 다 그냥 찍어 발라놨습니다. 이게 터치업이 아니고 차라리 이걸로 도색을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아무튼 외관 굉장히 험하다는 거, 이런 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놨네요. 자, 전면 썬팅이 이렇게 좀 갈라져 있습니다. 거의 벗겨지기 직전이죠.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 전면 썬팅을 아마 다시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도어 캐치가 들어갈 생각을 안 합니다. 그죠? 밖으로 나와 있어요. 마중 나와 있는 도어 캐치. 자, 주행거리가 76,170km 흰색의 SM3 차량이고요. 판매되는 금액이 330만원입니다. 아, 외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이 차가 과연 상품성이 있느냐. 그래도 같은 비슷한 금액에 좀 깨끗한 차를 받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제가 하체랑 뭐 소모품 위주로 차를 보는 딜러라고 하지만 이런 외관을 가지고 중고차 매장에 상품용을 내놨다 그러면 저는 썩 좋은 차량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체에 누유가 없고 진짜 탱글탱글하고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건 좀 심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차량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세 번째로 만나보게 될 SM3가 상태가 그렇게 좋냐? 제 생각에는 타이어 빼고는 굉장히 상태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금액적으로는 약간 비싼 느낌이에요. 근데 주변에 있는 저렴한 차량들이 상태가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 390만원에 판매 중인 2010년식 RE 등급, 그러니까 굉장히 옵션이 좋은 RE 등급의 차량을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주행거리가 10만 9천 킬로 주행했고요. 펜더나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실내 외관 상태가 좋았지만 하체 상태도 진짜 좋았습니다. 하체 점검한 영상 바로 만나보시죠. 자, 세 번째 확인하는 SM3입니다. 드디어 찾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찾던 문제없는 SM3인 것 같고요. 우선 타이어는 거의 다 됐습니다. 30% 남았고요. 자, 뒤에 쇼바 터진 데 없고요. 이번 차량은 언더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선택적 언더 코팅 같아요. 전체적으로 말고 원하는 부위만 좀 선택적으로 언더 코팅 한 것 같습니다. 자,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도 30% 정도 남았고 30%면 한 10,000km 정도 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뒤쪽에 사고 없고요. 부식 없는 그런 차량이네요. 자, 앞쪽으로 좀 이동하면 자, 촉매 지나서 이제 엔진이 보입니다. 여기 엔진이고요. 여기 미션입니다. 첫 번째 차량에는 엔진 헤드가 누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근데 이번 차량은 엔진 헤드 누유 없고요. 폰트 케이스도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엔진 쪽에는 누유 관련해서 뭐 문제되는 건 없고요. 조인트도 터진 데 없습니다. 반대쪽 조인트는 옛날에 터졌던 흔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터진 데 없이 깔끔하고요. 미션도 깨끗합니다. 엔진 미션 사이에 리데나도 뭐 문제 없는 것 같고요. 자, 앞에 타이어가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요 정도면은 한 10,000km, 15,000km 정도 타실 수 있을 것 같고, 쇼바, 첫 번째 차량에 쇼바가 터져 있었는데 요거는 쇼바가 괜찮고 링크 괜찮고요. lower arm 볼도 누유 없네요. 앞에 라디에이터 쪽인데 라디에이터 하부 호스도 터진 데 없고요. 옆에 컴프레셔, 에어컨 잘 나오게 하는 컴프레셔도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앞쪽에 뼈대 부분이죠. 여기 사이드 멤버 뼈대 부분에도 사고 없던 것 같고, 가장 앞쪽에도 뭐 용접이나 사고 흔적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하체는 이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고, 이제 올라가서 소모품 상태만 좀 보면 되는데 소모품 상태가 과연 어떨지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올라와서 엔진룸 상태 보고 있습니다. 우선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코일이 교체되어 있습니다. 이번 코일은 2020년 11월 2일 날 만들어진 코일이라서 아마 작년이나 재작년쯤에 코일을 한번 교체하셨을 겁니다. 보통 주기가 8만에서 10만 킬로대 교체하는 코일이고요. 점화 코일 교체되면 점화 플러그도 같이 교체됩니다. 이게 점화 코일과 플러그 세트가 삼성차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다음 아마 교체 주기가 16만에서 20만 킬로 사이에 교체 주기가 올 건데 미리 교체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좋네요.
자, 이번에는 부동액인데 부동액 색깔이 초록색이죠. 굉장히 상태가 좋다는 거고요. 다음 교체 주기는 한 3만 킬로 정도 뒤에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13만 킬로 정도 되면 부동액 한 번 더 체크하시고 바로 교체하지 마시고요. 상태가 안 좋아졌을 경우에는 부동액 교체가 필요합니다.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옆쪽에 있는 게 브레이크 오일인데 양도 괜찮고 색상은 중간 정도입니다. 자, 배터리인데요. 배터리가 충전 상태 굉장히 좋죠. 그래서 배터리는 교체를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엔진 오일도 지금 나쁜 상태는 아니거든요. 대신에 이게 언제 교체했고 또 얼만큼 탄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엔진 오일만 우선 교체를 합시다. 지금 10만 9천 킬로니까 좀 이따 11만 킬로 되거든요. 11만 킬로 때 엔진 오일 교체하시고, 엔진 오일 교체 주기가 보통 5,000 킬로에서 7,000 킬로 정도 타고 엔진 오일 교체하시는데, 주행거리 좀 많으신 분들은 7,000 킬로 정도 뒤에 교체하시고요. 주행거리 좀 없으신 분들은 5,000 킬로 또는 한 6개월에 한 번씩 엔진 오일 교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관도 이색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이색 현상이라 하면 도색으로 인해서 색상이 달라지는 현상인데, 두 번째 차량이 이색 현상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세 번째 차량, 이 차량은 이색 현상이 없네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RE 등급의 실내입니다. 우선 RE 등급에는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L인지 R인지 구분이 됩니다. 자, 열선 시트는 시트 양 끝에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는 아마 저 끝에 있겠죠. 운전석 시트는 바깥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자, 전동 접이 미러가 있는데 2010년식이지만 자동으로 폴딩 된다는 거. 버튼 시동 스타트를 딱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사이드 미러가 열린다는 거, 요거 있고요. 순정 하이패스. <laughs> 자, 순정 하이패스가 있고 ECM 룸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두울 때 뒤에서 눈부심 방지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마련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아, 메모리가 없습니다. 다음에 메모리 꼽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센터 fascia에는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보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있고, 자, 기기를 검색 중입니다. 나오죠. 그럼 블루투스가 된다는 겁니다. 휴대폰에 있는 소리를 스피커를 통해 들을 수 있다. 블루투스죠. 전화 받고 끄는 버튼은 어디 있냐면 없죠. 딱 제끼면 여기 있습니다. 가운데 전화 받고 끄는 거, 음량 낮추고 높이는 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RE 등급이라서 오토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두운 데 들어가면 라이트 켜지고요. 밝은 데 나오면 라이트 꺼집니다. 반대편에 보셔도 오토가 되어 있죠. 이게 레인 센서입니다. 그러니까 와이퍼가 이렇게 움직이죠. 비가 오면은 자동적으로 와이퍼가 시작되고 비가 그치면 와이퍼가 꺼집니다. 빗물이 많다 그러면 와이퍼가 빨리 움직이고, 비가 좀 작게 온다 그럼 와이퍼가 천천히 움직이는 rain sensing 기능. 자, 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드리냐면 사실 이 차를 아드님이 타시는데 어머님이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길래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이 뭐냐면 오토 버튼을 눌리세요. 그러면 설정된 온도로 풍량이랑 싹 다 조절해서 요 온도로 맞춰주는 게 오토 에어컨입니다. 근데 반 나눠서 좌우 독립입니다. 그러니까 우측 온도 따로 좌측 온도 따로 따로 설정을 할 수 있죠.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을 사용하시면 되고, 듀얼 눌리시면 온도가 다시 맞춰지겠죠. 자, 여기 버튼 까짐이 있는데 sm3, sm5, sm7, SM 친구들은 버튼이 잘 까진다는 거. 근데 요거는 그대로 좀 보기 싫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다른 SM들도 이렇게 다 까져 있거든요. 자, 아래쪽에는 버튼 시동 스타트인데 그냥 브레이크 안 밟고 한번 눌리시면 꺼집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살짝 눌리시면 바로 시동이 켜지죠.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자, 주행거리는 109,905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다른 건 없습니다. 특별한 게 없으니까 우리 뒤쪽 가서 가죽 시트 상태만 한 번 더 볼게요. 뒤쪽으로 가기 전에 버튼 설명 한 번 더 드릴게요. 이게 조명 조절 장치인데요. 계기판 조명에 어둡고 밝기를 이걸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열린 버튼, 주유구 열린 버튼입니다. 자, 그 옆에는 전방 센서 같은데, 오, RE 등급에 전방 센서가 있네요. 전방 센서 켜놓으시면 후방 센서처럼 삐삐삐삐 소리가 날 겁니다. 한번 테스트만 해볼게요. 아, 전방 센서가 아니고 후방 센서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쩐지 이 차에 전방 센서가 있을 리가 만무하죠. 아, 근데 이거 끄면 소리가 안 나요. 왜 이런 껐다 켰다를 후방 센서 쪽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마 이 차 말고는 후방 센서를 켜고 끄는 장치가 있는 차가 아마 없을 겁니다. 쓸데없는 기능을 만들어 놨네요. 자, 뒷좌석 가죽 시트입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그냥 사용감만 좀 있고 터지거나 째진 데가 없어요. 그냥 사용감만 약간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굉장히 좋은 게 가죽 시트 상태가 좀 좋습니다. 가운데 센터 콘솔 가죽도 마찬가지고 대시보드 요 커버 쪽 가죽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에서는 담배 냄새가 안 나고 에어컨도 잘 나옵니다. 담배 흔적도 없고요. 옆쪽에 보시면 에어백이 하나 더 있죠. 측면 에어백입니다. 옆에서 충돌할 때 측면에서 에어백이 터진다는 거고요. 당연히 운전석과 조수석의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트를 접을 수 있는데 완전히 안 접히죠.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아래쪽에 요 아래쪽 커버를 이 방석 부분을 떼내는 겁니다. 들어서 이렇게 하면, 자, 방석 부분이 탈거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접으면 거의 폴딩식으로 접힙니다. 그럼 요거는 어디 보관하느냐, 뭐 어딘가 보관을 하겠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 방석을 떼면 이렇게 뒤에 좌석이 폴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파는최부장은 sm3 구매대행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매대행 의뢰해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진짜 좋은 차량을 추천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지금 굴뚝 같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차량, 두 번째 차량, 이어서 세 번째 차량까지 확인했는데 저는 세 번째 차량에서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차량 상태가 꽤 좋았고요. 차량이 제일 비쌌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그래서 370만원, 두 번째가 330만원, 세 번째가 390만원이었는데 일부러 비싼 차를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 390만원짜리 차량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RE 등급이었고요. 왜 우리 350만원의 SE 등급 보려고 했잖아요. 그 차량은 버튼 시동도 없고 가죽 시트도 없습니다. 나머지 옵션도 굉장히 많이 빠지는데 350만원이다. 근데 가장 좋은 등급의 RE 등급의 차량이 390만원에 판매 중이어서 제가 이 차량을 먼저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선택이 굉장히 좋았다는 거 다시 한번 자랑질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차량을 구입하신 뒤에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어떤 부품을 언제 교체하고 또 차량 운행하시다 궁금한 점 있으면 바로바로 연락 주십시오. 전혀 귀찮지도 않고 아무 꺼리낌 없이 전화를 받을 수 있으니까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자, 차파는최부장이었고요. 이 차량으로 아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차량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좋은 차량 나올 때까지 진짜 끝까지 좋은 차량으로 구입할 수 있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